안녕히 가십시오, 대통령님. 발사! 잠깐! 이 영상을 누른 옆집 할머니, 옆집 누나, 옆집 할아버지, 잠깐 멈춰봐! 지금부터 너희들이 볼 영상은 아주 꿀잼 영상이 될 거야. 그러니까 망설이지 말고 눌러. 어, 잘 잤다. 아이, 좋아. 오늘도 아침밥부터 먹고 즐거운 하루를 한번 시작해볼까? 자, 그러면은 냉장고에 뭐가 있을까? 어, 아무것도 없잖아. 어, 뭐야, 누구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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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선생님?
뭔 소리야? 내 이름은 암호명 과학선생님.
아이, 뭔 소리예요?
넌 지금부터 묻지도 내 명령에 따라야 한다.
따지지도 말고 에? 아이, 어째서요? 아이, 됐어요. 저 그냥 갈 거예요. 와, 에, 뭐야? 방금 뭐예요?
아까 총소리 들었지?
아, 아, 예, 듣긴 들었는데
그 많은 사람들이 있는 곳에서 총을 쏘고 싶진 않아.
아무도 없는데요?
어쨌거나 총 맞고 싶지 않으면 당장 너네 방 안으로 날 인도해라.
알았어요. 들어오세요. 아, 문 열어야지. 들어오세요. 아니, 잠깐만요. 아니, 그래서 지금 저한테 지금 저보고 사람을 죽이라고요? 어? 그 사람이 누군데요?
이 나라의 대통령이다.
에? 아니, 그 사람 완전 좋은 사람이잖아요. 아, 요 며칠까지도 요 텔레비전 전에 나왔었는데, 어?
아니, 그 녀석은 앞에선 착한 척, 뒤에선 살인, 탈세, 자금 세탁 등 나쁜 일은 다 하고 다니지. 만약 성공한다면 삼백억을 주겠다.
와, 진짜요? 아니, 잠깐만. 아니, 그럼 실패한다면요?
넌, 음, 죽겠지.
아, 뭐예요? 무책임하잖아요.
결론만 말해라. 할 사람은 얼마든지 있다.
아, 결론만 말해라. 지금 협박하는 거예요, 지금? 아이, 뭐, 어쨌든, 하든 안 하든, 내 인생은 뭐, 거기서 거기니까 뭐, 할게요!
좋다. 그렇다면 지금부터 훈련에 돌입한다.
알겠습니다! 어디서 하면 됩니까?
따라오도록 해라.
알겠습니다! 아니, 근데 따라오라더니 가만히 있으면 어떡해요? 요호, 드디어 도착했다! 아, 근데 선생님, 그 지키는 사람들은 아무 짓도 안 했는데 죽여도 돼요?
괜찮다. 어차피 착한 사람이었다면 알면서도 이런 짓거리는 안 했겠지.
아, 그것도 그러네요. 아이, 자, 그러면 상륙할게요.
조심해라. 그 근처에 경호원 세 명이 있다.
어이, 경호원 세 명! 어딨죠? 선생님, 어딨어요? 경호원 세 명이. 당장 총을 꺼내들어야겠구만. 어, 어, 저기 있다! 선생님 발견했어요!
좋다. 사살하라.
알겠습니다. 일단은 목표를 맞추고, 허차!
어, 잡은 건가? 선생님, 가까이 가서. 어, 한 명 더 있어, 한 명 더 있어. 어, 눈치채기 전에 빨리. 하! 잡았어, 나이스. 어? 선생님, 다 잡았어요.
잠깐, 거기에 세 명이 있다 그랬다.
어, 저기 있다. 빨리 잡아야 돼, 빨리 잡아야 돼. 어, 도망가기 전에. 아, 이거, 이거 빨리 맞춰. 하! 잡았어요. 아유, 힘들었다. 아, 선생님, 그만 올라갈게요.
그렇게 해라.
아, 좋아. 자, 그러면은 grappling hook으로 헛! 빠세! 아, 올라왔어. 자, 그러면은 저쪽에서 열린다 그랬지? 그럼 이쪽으로 돌아가야겠다. 휴! 그러니까 어디 보자. 저쪽 끝에서 이제 대통령 연설이 열린단 말이지. 좋아, 그럼 여기서 내려, 어, 가야지. 어휴, 떨어질 뻔했네. 자, 그럼 여기서 내려가 볼까? 자, 저쪽 건물로 하! 그 다음에 내려간 다음에 하! 어이, 좋아. 안전하게 착지. 자, 저쪽으로 하! 자! 아야. 자, 그 다음에 저쪽 위로 올라가야 되니까 여기로 올라가면 되겠다. 좋았어. 그 다음에 여기로 빠생냐. 좋아. 여기까지 왔고, 어, 다 왔다. 저쪽 건물이야. 호차차차차. 그 다음에 이쪽 건물로 빠생. 좋아. 아, 근데 왜 이렇게 툭툭 끊기지 이거? 자, 올라가 볼까요? 허차. 왔다. 자, 그럼 대통령님 기다리십시오. 좋아, 다 왔다. 어, 진짜 크다.
로빈, 조심해라. 지금 그곳 위에 경호원이 세 명이나 대기 중이다.
알았어요, 선생님. 아니, 선생님? 아니, 그래, 선생님. 올라가서 그럼 이제 저 녀석들을 죽이면 되는 거죠.
조심해라. 그 녀석들은 보통 경호원이 아니야.
알겠어요. 제가 못 이기는 경호원은 없다고요. 아! 빠세이! 아니, 두 명밖에 없는데요. 에헴, <clears throat> 일반인인 척 해야겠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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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을 잘못 든 것 같아요. 자, 올라가 볼까? 어, 안녕하십니까? 저는, 어, 대통령님의 경호원 참석식을 위해서 온 경호원입니다. 같은 경호원으로서 우리 인사 좀 하자. 저기 가서 저녁밥이나 먹을까요?
아니, 넌 누구냐? 경호원들은 우리 둘밖에 없다.
에? 둘밖에 없어요? 아니, 대통령 경호원이 왜 이렇게 허술해?
음, 이 사람 의심스러운데 어떻게 할까, 친구? 음, 사살하자고.
사살이요! 아니, 저같이 무고한, 무고한 복장이 아니잖아. 아이, 그래요. 사살하세요. 내가 먼저 죽이면 되지롱. 됐다. 자, 그러면 암살을 해볼까? 자, 대통령님. <clears throat> 대통령님은 너무 큰 잘못을 저질렀대요. 우리 선생님이 그랬어요. 대통령님? 어디 갔어? 어, 저기 있다. 아니, 경호원이 두 명밖에 없다면서 더 있잖아. 자, 그럼 적절한 자리를 찾고 대통령을 암살을 해볼까? 자자자자자. 자자자. 준비 완료. 선생님, 암살 준비 다 됐습니다. 말을 명령만 내리시면은 발포할게요. 그래, 지금 당장 해라. 알겠습니다, 선생님. 머리 노리고. 자, 대동맥을 끊어주겠어. 안녕히 가십시오, 대통령님. 발사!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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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선생님! 암살 다 끝냈습니다! 좋아, 그럼 당장 복귀해라! 알겠습니다! 어차! 짜세이! 선생님! 쌤! 삼백억 받으러 왔습니다!
에, 뭔 소리예요?
아, 선생님! 그 암살 성공하면은 삼백억 준다고 했었잖아요!
내가 언제 그랬어요?
아니에요! 선생님이 막 대통령 암살하 어쩌고저쩌고 했다니까요! 아니, 그래서 제가 대통령 암살하고 왔잖아요! 어?
아, 혹시 그 요상한 가면을 쓰고 있지 않았어요?
아, 맞아요, 맞아요! 이제 기억났죠, 선생님? 아, 빨리 주세요!
아니요, 그건 우리 형인데. 선생님도 자주 못 보는 형을 어떻게 봤대? 아, 겁나 운이 좋은 사람이야.
에? 아, 예, 잠깐만요.
어때요? 잘 지내고 있던가요? 아니, 근데 밖에 친구들도 데리고 왔으면 인사를 시켜야죠.
예, 친구라뇨? 전 분명히 혼자 왔는데, 어? 에? 저기요! 안녕하세요. 어, 누구세요?
로빈, 당신을 대통령 암살 혐의로 체포합니다.
에? 아, 잠깐만요. 선생님! 어떡해요? 대통령 암살 혐의로 체포한대요.
아이, 그거보다 선생님 형은 잘 지내고 있던가요? 어때요? 잘생겼죠?
아, 선생님! 지금 그럴 때가 아니라 선생님 형 때문에 제가 지금, 어! 사형 선고받게 생겼다고요, 선생님. 도와주세요.
에이, 선생님은 모르는 일이에요.
아, 안 돼, 선생님.